You hold me without touch. You keep me without chains. I never wanted anything so much than to drown in your love and not feel your rain. Set me free, leave me be. I don't wanna fall another moment into your gravity.
근데 이렇게 생겨서 아주 훌륭하고, 어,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데?
Here I am, I stand so tall, just the way I'm supposed to be.
그러다가 둘이 점심 먹다가 동업하는 겁니다. 예, 삼육대학 졸업하시면서 삼성전자에 노벨 물리학상 받으시니까 데려가죠?
But you're on to me.
쥐뿔 그래서 우리 취직하는 거 아닙니다. 누구 옆에 사람보다 아, 뭐 요게 조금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취직하는 거예요. 그렇게 취직했다가 무지무지 그 기업에서 열심히 일하고 살면서 살다가 쫓겨나는 거예요. 그럼 또 다른 직장을 얻어야 되는데 노벨 경제학상 받아서 이제 또 한화에서 모셔갑니까? 아니잖아요. 기회가 모든 사람에게 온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 기회는 문이거든요. 문이 요만큼 열려 있어요. 나노과학의 문이 요만큼 열려 있는데 나노과학 책을 한 권도 안 읽은 사람은 그 문을 들여다볼 이유가 없죠. 지나갑니다. 기회가 있는데도 못 찾는 거죠. 그런데 나노과학 책 한 권 달랑 읽은 사람은 쥐뿔 지가 뭘 아는 줄 알고 또 그 문 안을 삐끔히 들여다봅니다. 들여다보다가 잘못해서 그 안으로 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우리 그러고 사는 거 아니에요? 대가가 돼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살면서 얻는 거잖아요. 피아노 배우, 피아노 치면서 배운다라는 말이 있어요. 피아노를 배우지 않고 어느 날 무지무지 어디선가 영감을 얻어서 촥 저 안에 촥 합니까? 아니잖아요. 피아노 치면서 배우는 거예요. 뭐 못 치지만 해서 배우는 거잖아요. 우리 하면서 배우는 겁니다. 제 생각에 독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드세요. 리스트를 만드세요. 내가 모르는 분야, 내 전공이 아닌 분야 중에 내가 좀 알아, 알아둬야 되겠다고 생각되는 분야를 찾으시라고요. 양자역학 힘듭니다. 뭐 영문과 학생이 양자역학 영어 책이라고 읽으면 영어로 돼 있으니까 그냥 읽힙니까? <laughs> 아닙니다. 힘들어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요. 하다 보면 늡니다. 이거 다. 양자역학 공략하고 나면요. 그 다음에 나노과학 공략할 때 조금 쉽고요. 그 다음에 진화론 공략할 때 조금 더 쉬워지고요. 그 다음에 network theory 할 때 조금 더 쉬워지고요. 어느 순간인가는 전혀 모르는 분야의 책을 붙들었는데 어, 읽히네. 이런 날이 올 겁니다. 이것도 노하우입니다. 자꾸 새로운 분야를 공략하는 노하우가 생깁니다. 그렇게 내 분야를 여러 개를 만들어 나가다 보면 직장 일곱, 여덟 번 저는 충분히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을 벌써 한 이, 삼 분 넘기고 말았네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일단 저는 기대를 표현했습니다. 여러분이 만들 세상이 너무나 아름다운 세상일 거라고 표현했고요. 그래 놓고는 여러분한테 맡기려니까 영 찜찜해가지고 책 읽으시라고 <laughs> 부탁하고 떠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에게 한번 큰 박수로. 어. 네, 사실 저희가 질의응답 시간 같은 것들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 최재천 교수님 일정, 향후 일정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번에는 같이 못하고 다음에 어떤 기회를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앞으로 또 삼육대학교에서 계속해서 이런 명사 초청 특강을 저희들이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실 거죠? 네, 삼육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의 비전과 꿈을 또 훌륭한 강사님들을 통해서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학생들에게 잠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으신 그 안내문의 뒤에 보면은 소감문 작성란이 있죠. 여기 학과와 이름과 학번을 기재해 주시고 작성을 해서 어, 대외협력 우리 총학에, 총학에 내주시면은 선, 선별을 해서 우리 최재천 교수님의 책 통섭적 인생의 권유 싸이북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학에게 바라는 글과 또 앞으로 삼육대학에서 이런 강사님을 초청해서 강의를 들어보셨다 하는 분들이 있으면 여기다가 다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또 여러분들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저 많이는 못할 것 같은데. 예. 예. 이게 저 쉬운 책 아닌데 하여간 잘, 잘 독파해 보십시오. 예. 제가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너무 기다렸는데 안 할 수도 없고 그냥 제가 가야 돼요. 미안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 지금 무슨 공부해요? 예.
아니, 총장님이 오라 그러니까 그냥 그 건물 앞에, 예, 예, 건물 앞에 불법 주차 시켜 주셨습니다.
죽는다고. 세 번째.
야, 우선 민정이가, 민정이가
없어요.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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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는 주여 나에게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지혜와 지혜의 정신을 나에게 주소서. 주의 말 깨달아 알 수 있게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말씀하시는 주여.